안녕하세요, 한민쌤입니다. 사 주차 기상 스트레칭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누워있는 상태에서 두 다리를 발바닥 모은 채 벌릴게요. 어, 손은 무릎 위로. 그래서 손으로 살짝 누르면서 스트레칭. 이 상태로 이십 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호흡은 편안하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번에는 다리 펴고, 이번에는 다리를 바깥으로, 어, 바깥으로 돌린 상태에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안쪽으로. 어, 손으로 발목을 잡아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무릎 뒤를 잡고 쭉 일어날게요. 일어나서 앞으로 쭉 이동. 무릎 핀 상태에서 쭉 이동. 뒤에 허벅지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일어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팔 교차. 하나, 둘 하면서 등까지 쭉 조일 수 있도록 셋, 넷, 번갈아 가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것으로 사 주차 기상 스트레칭도 마칠게요. 이번 주도 화이팅! 그럼 안녕!